그럼 같이 할게. 일 번 지금 볼게요. 일 번에 지금 절대값 기호가 보이잖아요. 그럼 절대값 기호 보이면 뭐 하고 싶어? 이 절대값 기호를 치우고 싶지? 그러면 이 절대값 기호 치우는 거 한 번만 더 복습하고 가자면 x 플러스 일의 절대값 기호를 치우고 싶어. 그럼 이 절대값 기호를 치우는 기준은 안에가 영이 되는 순간을 기준으로 쪼갈라줘야 되잖아요. 그럼 얘는 분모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일은 빼줄게. 마이너스 분모 영 되는 마이너스 일은 빼주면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땐 뭐 달고 나온다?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고요. 마이너스 일보다 큰 쪽에서는 그대로 나오겠더라. 근데 우리가 궁금한 좌극한, 우극한도 한번 식을 적어보면 x가 마이너스 일에 가까이 가는데 마이너스야. 그럼 이 얘기는 마이너스 일보다 큰 쪽에서 온다, 작은 쪽에서 온다? 작은 쪽에서 오는 거니까 마이너스를 달고 나오겠지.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약분할 거 약분하고 나면은 야야 약분하고 나면 이렇게 되고 x가 결국은 목표가 어디 가까이 가는 건데 마이너스 일에 가까이 갔잖아요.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달고 나오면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야. 절대값이 익숙하면 그냥 바로 쓰면 돼. 굳이 아까 왼쪽 거 안 쓰고. 얘는 그대로 나올 거더라. X 플러스 일 약분하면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가 돼서 지금 묻는 게 이 빼기 마이너스 이잖아. 실컷 하고 해놓고 실수하지 말고 사다 라고 얘기해 줄 수가 있다. 다음 이 번 갈게요. 이 번도 우리가 내가 저 앞에서 영분의 영꼴 증명에서도 한번 봤는데 이런 문제가 나오면은 항상 주어진 걸로부터 우리가 알고자 하는 꼴을 만들 수 있냐라는 걸 기억하세요. 그거를 꼴을 직접 만들어 나가면 돼. 뭔가 의심되는 부분이 있으면 거기서 반례를 찾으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 번 답이야 본인이 대충 찾았겠지만 항상 어떻게 만들었는지를 기억하세요. 옆에 보면 내가 뭔가 쓰라고 나와 있 칸을 뒀겠지? 그럼 기억 갈게. 기억은 우리가 궁금한 건 지엑스야. 근데 극한이 존재한다라는 게 보장된 게 F랑 F 더하기 G거든요. 그러면 F랑 F 더하기 G 가지고는 G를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오른쪽에서 왼쪽 걸 뭐 하면 된다? 빼주면 되겠더라. 즉, 뭐 여기에 극한을 알파, F 더하기 G의 극한을 베타라고 해볼게요. 그럼 얘는 지엑스는 우리가 지엑스를 만드는 방법은 무궁무진하지만 극한이 존재한다는 걸 알고 있는 F 더하기 G 빼기 F를 하면 만들어지는 거 맞나요? 여기 대괄호네. 근데 우리가 잠깐 얘를 베타, 얘를 알파라고 둔다면 우리 아까 뒀지? 알파랑 베타로 두면은 결국 G는 어떤 값으로서 존재하겠더라? 베타 마이너스 알파로서 존재하겠더라. 더하기 빼기 곱하기에 대해서는 딱히 제약이 없어. 그럼 니은 갈게. 니은은 F가 존재하고 F 곱하기 G가 존재하는데 G를 만들어내야 돼. 그럼 우리가 일단 기본적으로 생각했을 때 에프지를 F로 뭐 하면 나누면 G가 나올 것 같아. 근데 우리가 이렇게 나누기를 하려면 뭐 아니라는 조건이 있어야 된다. F의 극한값이 영이 아니라는 조건이 있어야 돼. 근데 문제는 F가 영이 아니라는 게 있다 없다? 없어요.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clears throat> 우리가 이렇게 됐을 때 어떻게 반례를 찾아 나가 줘야 되는데 그러면 F가 영이 되도록 하는 반례를 찾아주면 돼요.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 이 꼴을 만들다 보니 아, 분모에 뭐가 생기고 반례를 찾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해줘야 돼. 꼴을 안 만들어 봤으면 반례를 대충 찾게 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꼴을 만들려고 노력해보면 아, 이런 곳에서 반례를 찾을 수 있다. 에프엑스를 x분의 일, 지엑스를 x라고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f의 극한은 영으로 존재할 거고요. F 곱하기 G 하면 일이기 때문에 극한은 존재해. 근데 G에 x가 무한대로 갈 때 극한 존재한다, 안 한다? 안 한다 라고 얘기할 수가 있지. 다음 디귿 갈게. F 알고 F분의 G를 알아요. 그럼 F랑 에프지를, F분의 G를 뭐 하면 곱하기 안 된 별 제약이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걸 알 수가 있다. 얘도 그냥 마지막으로 한번 써주고 할게요. 지엑스는 에프엑스 곱하기 에프엑스분의 지엑스가 돼서 얘를 알파, 얘를 베타로 본다면 알파, 베타 곱에 대해서는 큰 제약이 없어요. 알파, 베타로서 G의 극한이 존재한다. <clears throat> 라는 거 보호할게.
다음 삼 번 갈게요. 지금은 사실 얘는 조금 간단한 편에 속하긴 하는데 복잡할수록 우리가 극한값이 존재하는 이라고 나오잖아요. 그럼 limit를 통째로 가지고 놀려고 하지 말고 걔를 한번 표현해주고 가세요. limit x가 이에 가까이 갈 때 에프엑스의 극한이 존재한다 했으니 뭐 얘를 알파, 지엑스의 극한을 베타라고 두고 가면은 문제 조건에 뭐가 주어져 있냐? 알파 더하기 베타가 오다. 그리고 알파 베타가 육이다. 그리고 단 알파가 베타보다 더 크다 라고 주어져 있어요. 그러면 사실 이 정도 관계에서 찍더라도 더해서 오, 곱해서 육이 되는 수 알파 삼이랑 이인데 베타가 더 크다라고 얘기했으니 알파는 삼, 베타는 이가 돼서 답은 삼 곱하기 이 빼기 오분의 이 곱하기 삼 플러스 일, 여기에 삼, G에 이, 알파 베타 자리에 똑같이 맞는 숫자로 대입해주면 되는데 야가 칠이다 라는 건 알 수가 있지만 근데 우리가 지금처럼 더해서 오, 곱해서 육 되는 숫자가 바로 보일 때도 있지만 사실 정수가 아닐 때도 있잖아요. 유리수일 수도 있고 무리수일 수도 있고 하니까 그때는 우리가 근의 공식을 써줄 수 있어야 돼. 어떻게 쓰냐? 물론 베타는 오 마이너스 알파로 바꿔서 대입해서 풀어도 되고, 참고로 알파 더하기 베타는 오, 알파 베타는 육이다 라는 얘기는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더하기 육은 영의 해가 누구랑 누구다? 알파와 베타다. 고일 때 했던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 의하여 알파, 베타를 근으로 갖는 이 차 항의 계수가 일인 이 차 방정식을 세울 수 있어야 되겠더라. 다음 사 번 가도록 할게. 사 번 지금 보면은 일단 이 조건을 일 번 조건, 이 조건을 이 번 조건이라고 얘기하면은 일 번 F 자체가 삼에 수렴한대요. 근데 지금 F 자체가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거든요. 그럼 최고차항의 차수는 이 차, 삼 차야. 근데 삼에 수렴한다는 얘기는 분모 분자의 최고차항의 차수가 어때야 된다? 같아야 돼. 그럼 이런 삼 차 살아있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그래서 일 번 조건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A가 영, 그리고 B가 삼이다.
라는 걸 얘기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 조건 쓰고 갈게. x가 일에 가까이 가요. 그러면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분의 b가 삼이니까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씨엑스 더하기 d가 이다. 우리 이런 거 보면 제일 먼저 뭐 해보라 했어? 일 대입해 봤는데 그럼 분모 어디로 가? 영으로 가지. 그럼 분자도 어디로 간다? 영으로 가야겠더라 해서 관계식 하나 찾아두고요. 항상 x가 일에 가까이 갈 때 분자가 영으로 가. 그러면 분자가 어떤 식을 인수로 갖고 있어야 된다? 치, x 빼기 일. 바로 적어줄까? X 빼기 일, x에 일 집어넣었을 때 분자가 영으로 간다라는 건 x 빼기 일을 인수로 갖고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계수 맞춰보면 삼 엑스 제곱 이 돼야 되고 상수항 이 플러스 d가 되려면 마이너스 d가 돼야겠더라. 또는 인수분해 해주면 되겠지. 그럼 얘가 플러스 이야. 그럼 집어넣으면 이분의 삼 마이너스 d가 이므로 삼 마이너스 d는 사, d는 마이너스 일. 여기다가 대입해주면 c도 마이너스 이 해서 찾아줄 수가 있다. 영 빼기 삼 더하기 이 빼기 일. 그래서 답은, 답은 마이너스 이고 계수 찾는 과정 한 번 더 보고 가요. 다음 오 번, 육 번이 조금 이제 활용된 건데 오 번을 볼 때 뭐 치환을 이용하고 식을 변형하는 방법도 있겠지만 우리가 문제 조건에 무한대로 가고요. 하나는 일로 수렴하는 꼴이 나왔을 때 사실 숨겨진 단서가 한 개 더 있어. 뭘 찾아두고 가면 좋냐면 무한대분의 일 하면 어디로 수렴하는 걸 알고 있다? 영으로 수렴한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서 요 관계를 이용하면 문제가 훨씬 빠르게 풀려요. 그러면 항상 무한대랑 하나는 수렴하는 거 나오면 무한대분의 상수꼴을 만들어봐요. 야가 어디로 수렴할 거니까? 영으로 수렴할 거니까 일 빼기 에프엑스분의 지엑스는 영이 될 거고요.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극한이 사실 숨겨져 있는 극한의 관계가 한 개 더 있어요. 에프엑스분의 지엑스가 사실 어디로 수렴할 거다? 일로 수렴할 거더라. 근데 지금 문제는 f분의 f 더하기 g니까 분리해주면 x가 무한대로 갈 때 일 더하기 에프엑스분의 지엑스가 돼서 일, 일 더하기 일 하면 답은 얼마다? 이 해서 마무리해주면 돼요. 다음 육 번 갈게요. 육 번은 지금 보니까 x가 a에 가까이 갈 때 x 빼기 a분의 에프엑스 빼기 a는 이래. 근데 지금 문제는 영에 가까이 갈 때 어쩌고 저쩌고 되어 있어요. 근데 우리 항상 모든 문제는 알고 있는 것으로부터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꼴까지로 만들어줘야 돼. 근데 지금 계속 눈에 보이는 게 x 빼기 a, x 빼기 a 보이나요? 근데 이 안에는 f가 간단해. 그래서 우리는 간단했으면 좋겠잖아요. 뭔가 식이 조금이라도 복잡할 때 간단하게 만드는 방법은 뭐가 있다? 바로 치환이 있겠더라. 바로 적어줄까? 그러면 x 빼기 a를 t로 치환할게요. 그러면 x가 a로 갔으면 x 빼기 a는 어디로 갈 거다? t로 가겠다. X 빼기 a는 영으로 가겠더라. T가 영으로 갈 거고요. 그럼 x 빼기 a를 t로 치환하면 우리가 이 극한을 알고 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극한은 요거야. 근데 구하고자 하는 건 뭐 f밖에 안 보이거든요. 혹시 나는 t보다 x로 바꾸고 싶다는 사람은 구하고 나서는 이렇게 표현해줘도 괜찮아요. 결국 x분의 에프엑스에 x는 영에서의 극한이 이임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우리가 얘를 봤을 때 우리가 지금 f의 극한을 알고 있니? x분의 에프엑스의 극한을 알고 있니? x분의 에프엑스의 극한을 알고 있으니까 이 꼴을 만들어주는 거야. 분모 분자를 다 x로 나눠서 x분의 에프엑스 꼴을 만들어줘요. 항상 우리가 알고 있는 걸 활용하기 위해서 만들어주는 거야. 이 더하기 삼의 x분의 에프엑스. 근데 이 x분의 에프엑스가 다 뭐로 바뀔 거다? 이, 이. 근데 x가 영에 가까이 갈 때 영 대입하면 팔분의 이 더하기 육. 그래서 팔분의 팔이 돼서 답이 얼마다? 일 해서 마무리. 음, 칠 번 갈게. 칠 번 지금 보면은 오피랑 오큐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고 있잖아요. 그럼 일단 오피랑 오큐를 구해야겠지? 그러면 오피는 일단 점 P에 대한 정보부터 보면은 점 P는 X가 T일 때 Y좌표 루트 이티인 점이고요. 오피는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 또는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 주면 돼. 결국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 자체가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나온 거잖아요. 항상 우리 이런 문제 나오면은 X좌표, Y좌표 좀 표시해 주고 가요. 그러면 T, 오큐는 루트 이티, 오피는 루트 오가 원점이므로 T제곱 더하기 이티, 오큐는 T. 우리가 궁금한 건 T가 무한대로 갈 때 오큐는 T, 오피는 이렇게 돼요. 근데 지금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이잖아요. 그럼 쩌리 다 날리고 최고차항만 남기면 분모 최고차항 몇 차? 일 차. 분자 최고차항 몇 차? 일 차. 원리는 수업 시간에 다 했으니까 답만 찾고 가도록 할게요. 다음 팔 번. 지금 보면은 우리가 일단 이미지부터 만들고 갈게. y는 x에 접하는 원이 주어져 있어요. 원점 O와 원 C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 원 C는 이 둘레 위에 있는 모든 점, 즉 원이 뭐였냐? 일정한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의 집합이잖아요. 이 점들이 원 C야. 그 사이의 거리의 최소값은 일단 이미지부터 만들게요. 원점에서 제일 거리 가까운 건 한 이 정도 되는 거 맞나요? 이미지를 찾아야 목표를 세울 수 있어요. 그럼 우리가 이 거리를 구하려면 어떻게 구할 수 있나 하고 봤더니 원점 O와 원의 중심 C 사이의 거리에서 누구를 빼주면 된다? 원의 반지름을 빼주면 되겠더라. 그래서 목표를 먼저 설정하고 가면 D는 오씨에서 누굴 빼주면 된다? 원의 반지름 R로 쓸게요. 원의 반지름을 빼주면 된다. 원의 반지름을 빼주면 되겠더라 라는 거 참고하면서 여기서 쓰이는 아이디어가 하나 있는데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이거든요. 참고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기억 안 나는 사람은 구석에 적어두세요. 참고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은 거리를 만약에 D라고 얘기하면 에이엑스 분의 D 말고 점부터 쓸게요. 점 엑스원, 와이원과 직선 에이엑스 더하기 비와이 더하기 씨는 영 사이의 거리는 루트 작년에 했던 거 기억하세요. 루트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 이 에이비는 뭐냐? x의 계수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의 루트, 그리고 x자리에 x좌표, y자리에 y좌표 대입했던 거 기억하세요. 에이엑스원 더하기 비와이원 더하기 씨의 절대값. 작년에 했던 거야. 그래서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기억 안 나는 사람은 구석탱이에 적어두고 다시 떠올려주면서 문제 팔 번 같이 볼게. 그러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최소값 D는 오씨 빼기 R이야. 그럼 일단 첫 번째 오씨부터 구하고 할게요. C는 원의 중심, 원의 중심이라고 그냥 볼게. C를 원의 중심 그냥 여기 C라고 볼게. 원 C라고 되어 있지만 그냥 편의상 내가 잠시 두면은 얘는 루트, 일단 전개는 하지 말고 식만 적어둘게요. 나중에 필요한 부분만 전개하면 되니까. 에이제곱 더하기 에이 마이너스 에이분의 일의 제곱. 두 번째, 그럼 반지름을 찾고 가야 돼. 그럼 반지름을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하고 봤더니 반지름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요?
원의 중심과 이 직선 사이의 거리가 딱 뭐가 되겠더라? 반지름이 되겠더라 라는 거예요. 그래서 반지름 R은 A, A-a분의 일과 점 직선은 y는 는 영만 남기고 다 넘기면 x 빼기 y는 영 사이에 거리가 바로 r이 되겠더라. 그럼 반지름 R은 x, y 계수 둘 다 <coughs> 일이므로 마이너스 일 제곱해도 일이니까 루트 이분의 집어넣으면 a 빼기 a 마이너스 a분의 일. 그럼 얘는 사실 반지름이 루트 이 에이분의 일이 돼요. 그럼 세 번째 하고 싶은 건 사실 식은 복잡했지만 계산은 간단해. a분의 루트 빼기 이렇게 되거든요. 루트에 좀 채워 넣으면 이 에이 제곱 빼기 이 더하기 에이 제곱분의 일. 야 전개해서 채워 넣으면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이 더하기 에이 제곱분의 일이 되거든요. A가 무한대로 가. 즉 양수면서 한없이 커져. 그럼 쩌린 신경 쓸 필요 있다 없다? 없어요. 분모의 최고차항 몇 차인디? 일 차. 분자의 최고차항도 몇 차다? 일 차야. 상수항이랑 야들은 무한대로 가면 영으로 갈 거거든요. 무한대분의 일, 무한대분의 일이잖아요. 영 돼서 사라질 거니까 최고차항만 결국 비교해주면 답은 얼마가 되겠더라? 루트 이가 됨을 확인해 줄 수가 있어요. 혹시 답은 맞췄더라도 본인이 식을 제대로 세워서 풀었는지 꼭 확인하세요. 그래야 구하고자 하는 게 달라져도 문제를 풀이해 줄 수가 있겠지. 그래서 학습지 팔 번은 이까지 보도록 할게요.